할렐루야. 말씀 찬책에 오신 성도님들을 샬롬의 축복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 나눌 주제는 믿음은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총신대 총장이자 세계 밀알연합 총재인 이재서 교수님은 15살에 갑자기 시력을 상실하여서 절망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목사님의 네 가지의 눈에 대해서 듣고 한 가닥의 빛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영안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1973년 빌리 그레함 목사 초청 여의도 집회에서 우연히 참석했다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 주님을 삶의 지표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마음속에 새로운 꿈, 장애인들을 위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불타오르는 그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시각장애인이 공부는 무슨 공부냐 하는 핀잔을 들으면서도 대학교에 진학했었고 1979년에는 한국 밀알 선교단을 시작으로 세계 21국의 지부에 있는 세계 밀알연합을 출범시켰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최초로 시각장애인이 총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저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갑작스런 장애로 절망 가운데 있던 한 소년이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소명을 발견하고 수많은 장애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참된 믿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꿈이 생기게 됩니다.
믿음과 꿈을 가지고 전진하면 주님 안에서 놀랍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꿈과 소망을 주십니다. 세상은 나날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지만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꿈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아벨이 의로운 자라 증거를 받은 것도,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것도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도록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에 만들어진 것도, 의로운 자라 증거를 받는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다 믿음으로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기뻐 이기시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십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